와, 이거 만화에서 나오던 그 고기 아니에요?
그게 막 우가 우가 하는 약간 원시시대.
어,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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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오, 진짜 크다. 대갈비라더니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 우와. 아, 진짜 대갈비네.
약간 과장 조금 보태가지고 내 얼굴만 하다.
네. 아, 진짜? 난 대볼까?
아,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원근법으로 이렇게.
<laughs> 어, 원근법으로 내 얼굴만 하다.
<laughs> 내, 내 얼굴 말하는데, 내 얼굴 말하는데. 야, 진짜 크네요.
와, 뭐 손에서 못 놓고 있어.
네. 네, 못 놓고 미련이 막 가득해가지고. 아, 이렇게 힘줄을 잘라내시고 쏙쏙 발라주시는구나. 오, 되게 잘 떨어져요. 와, 맛있겠다. 소리, 소리 들려요, 여러분?
안에 속에 비주얼 봐봐.
우와,
아, 미쳤다. 이거 진, 진짜 부드러울 거야.
진짜 잘 익었다.
이거.
야, 닭이랑 소를 싸 먹어본 건 저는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태어나서. 닭이랑 소 싸 먹을 일이 있나요?
어. 참.
와, 진짜 없죠. 근데 이렇게 갈비를 넣다 보면 이렇게 양념 맛도 좀 변하고 그런가요?
어, 이게 양념이 저희 이게 갈비 넣는 갈비랑 좀 잘 어울리게 특화되어 있는 양념이라서.
아, 안 그래도 양념에 막 천연 재료를 스무 가지나 넣으신다고.
어, 네, 맞아요.
와.
와, 야, 그 양념 만드신 것도 정말 일이겠다, 일이겠어.
오, 그니까요.
맞아. 그냥 설탕에 고추장 넣고 이게 아니시네. 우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손으로 뜯어야 일단은. 여기 뜯기 좀 봉이 있네. 봉 제가 좀 가져가도 되겠습니까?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양보해드리죠. 제가 오늘은.
이야, 우선은 저는 이거 시켰으니까 갈비랑 같이 한번 바로 뜯어보려고요.
네. 어, 얹어가지고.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쏙쏙. 쏙. 발골 들어가나요? <laughs>
우와, 원래 좀 소고기는 잘못 익히면 좀 질기잖아요.
그쵸?
되게 보들보들해서 닭고기랑 연한 정도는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고요.
음.
이 닭을 먹었을 때 그 고소함이 소고기랑 만나니까 그냥 폭발하네요.
아, 정말요?
음, 와, 음,
저는 이렇게 예쁘게 발랐는 거에다가 똑같이 양념 하나 딱, 어, 순살 시리즈로 먹어볼게요.
야, 이거 순살 시리즈다. 음, 맛있죠?
이게 완전 별미네요.
음.
일반적인 찜닭의 그런 맛이 아니라 뭔가 그 소갈비찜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갈비찜 같기도 하고 찜닭 같기도 한데 되게 맛있어요. 아, 이거 꼭 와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스무 가지 양념이라고 하셔서 그런 느낌 아세요?
음, 코, 콜라보가 되게 잘 됐다.
양념이 따로 놀지 않고 이 재료에 딱 붙어서 올라오는 느낌. 그 매운맛이 그렇게 많이 맵지도 않고,
입에 질척질척 남거나 막 그런 맛이 아니라 착착 감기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감칠맛이 있고, 그쵸?
음.
우와. 그리고 약간 칼칼한 느낌 나거든요.
음.
요거는 아, 물건입니다.
약간
그리고 딱 설명하신 게 맞지 않아요?
음.
그 매운맛 라면보다 좀 더 매운맛. <laughs> 맞아요.
맞아요.
거기에다가 고추 하나 썰어 넣은 맛.
매운맛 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
딱 그 정도 맵긴 해요.
어, 입맛 없을 때 여름에 이제 땀 많이 흘리고 이러면 사실 입맛 똑 떨어지고 또 몸도 허하고 하잖아요.
네. 음.
요거 소갈비찜에다가 찜닭 콜라보레이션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보신이야, 그냥 보신.
완전.
우와. 그러니까 가슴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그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닭집을 갔을 때 가슴살이 퍽퍽하냐 촉촉하냐에 따라서 저는 이 집이 잘한다 못한다를 좀 보거든요.
가슴살에 양념이 쏙쏙 잘 배어 있느냐 안 배어 있느냐.
그치? 어떤 데는 또 가슴살 퍽퍽하니 맛없거든요. 여기 한번 볼게요.
아니, 보기만 봐도 너무 부드럽다. 이거, 이거 단면은 보여줄 수 있나?
나 방금 식빵 먹은 줄 알았어. 우와!
와.
보기만 봐도 촉촉해 보이죠?
그러니까요.
음.
육류를 요리하다 보면은 이 잡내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중요하죠.
근데 이제 닭이라는 주 재료랑 소갈비라는 두 가지의 주 재료의 잡내를 완전히 잡은 것 같아요.
와.
잡내가 하나도 나지 않고요.
전혀 안 나요.
음, 닭의 잡내도 안 나고 소갈비의 잡내도 안 나요.
그냥 맛있는 향기만이 감쌉니다.
음. 소갈비에서는 그 한약 재료를 많이 쓰셨다고 하셨는데 그 갈비를 씹으면 씹을수록 그 약간의 은은한 그런 그 풍미들이 또 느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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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약 재료들이.
음. 떡과 갈비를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어디 가서 갈비 떡볶이를 먹겠어요. 우와.
이거 떡볶이 무조건 맛있는 양념인데 나 아는데.
떡볶이랑 찰떡이네. 떡에 찰떡. 우와, 떡 진짜 맛있네요.
해가지고 진짜요?
저 떡볶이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 아니거든요. 근데 그럼 완전 반할 거예요.
저는 떡볶이 완전 매니아인데
음, 완전 잘 어울려요. 그죠? 아, 이거네요.
음, 떡 추가해서 먹고 싶다.
음, 음. 아, 떡을 씹는데 육향이 나네. 와.
아, 진짜 양념에 진짜 신경 많이 쓰신 집 같아요.
확실히 맛집으로 인정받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음.
이제는 이제 찜닭의 하이라이트죠. 사실 저는 이거 먹고 싶어서 찜닭 시키거든요. 우와.
당면.
당면 호로록 호로록.
음. 저는 이제 찜, 찜 종류 시켰는데 당면 없으면 아쉽더라고요.
정말 맛있다. 음. 당면이 생명이에요, 사실.
음, 음.
와, 와, 이걸 나도 이렇게 먹을 걸.
소갈비탕은 요렇게 먹어야지.
아, 일단 면에 고기 싸는 건 끝판왕입니다. 예술이죠. 생각만 해도 그냥 씹히는 맛이 상상이 가.
음, 음.
와, 이것도 완전 색다르다.
와. 아니 사실 저 크림 찜닭이라는 거를 요즘에 크림 크림 유행은 하지만 크림으로 찜닭을 먹어본 건 처음이거든요?
네. 또 저도 처음이고요. 흰색일 줄 알았는데 또 그렇진 않네요.
약간 로제 크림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에, 약간 매콤한 맛은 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너무 귀여운 병아리가 있어. 이거 어떻게 못 깨겠는데.
음, 얘가 깨줄게.
<laughs> 깨주세요. 깨주세요.
하나 못해.
제가 할게요. 갑자기 애교 부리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깨줄게요.
<laughs>
으, 미안해. 맛있게 먹자.
별로 안 미안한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섞어서 저는 사실 또 맨 처음에는 불기 전에 면이 가장 맛있는 그 상태에 이렇게 싹 우동면으로, 지금 여기 노른자 섞었더니 까르보나라 같은 느낌 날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리고 아까 우리 대갈비 찜닭에는 당면이 들어가 있었고 우리 크림 찜닭에는 우동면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우동. 오. 조금 더 먹어야 맛이 먹음직스럽겠지? 이렇게. 우와. 자. 야.
면치기부터 먼저 맛을 한번.
근데 향기가 진짜 좀 달라요. 그러니까 까르보나라 그 완전 그 파스타 향기가 아니라 찜닭 향기도 나고, 음, 노른자도 섞었고요.
오, 맞아, 맞아, 맞아.
먹어볼게요.
난 지금 양념 맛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약간 파스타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지금 이 면이.
파스타 느낌보다는 되게 신기한 게 분명히 크림 소스 맛인데 찜닭 맛이 나요.
음. 음.
와, 너무 신기한데? 파스타 맛 아니에요.
아니야?
음. 음. 그죠? 파스타 맛 아니죠? 그 찜닭의 향기가 확 나면서 고소하게 잡아주는데 또 저는 느끼할 줄 알았거든요. 전혀. 약간 맵싹하면서 진짜 맛있네. 너무 맛있지 않아요, 이거? 음.
일단 양념 맛이 너무너무 신기해요.
음.
우리 아까 전에 대갈비 찜닭이 갈비찜의 장점과 찜닭의 장점을 섞어놓은 맛이라면 요거는 진짜 크림 파스타의 꾸덕꾸덕 리치한 그런 맛이랑 고소한 맛이랑 어, 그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한 고소한 맛과 따로 놀지 않죠. 음.
일반적으로 크림 찜닭이라고 하면은 어, 야 느끼할 것 같아.
어.
약간 나는 까르보나라 싫어, 싫어하니까 난 느끼할 것 같아. 난 크림 파스타 안 먹어 하시는 분들도 이건 또 다른 맛이에요.
음. 음. 맞아요.
음.
맛있어요. 요거는 정말 잘 만들었어요.
오히려 우유의 고소한 맛은 풍미는 그대로 살리고 찜닭의 그런 찜닭 소스적인 양념이 더해져가지고
음. 맞아요. 와, 치즈 퐁듀가 왔어요.
크림 and 치즈죠.
야, 이거 찍어 먹으면 완전 맛있겠는데?
아, 크림 and 치즈야.
나 지금 한 들어갑니다. 여러분 여기 싹 찍어가지고 아시죠? 해가지고 싹.
어, 이거, 이거 약간 마그마 치즈 같은데요?
우와. 이야, 마그마 치즈예요.
<laughs> 살짝 얹어가지고 이렇게 얹어가지고
아니 근데 이 퐁듀 치즈가 좋은 치즈를 쓰는 것 같아요. 치즈 너무 맛있지 않아요?
치즈가 입안에서 싹 풀어져요. 부드럽게 우유처럼, 진짜 우유처럼.
사르르 녹고요. 우유의 풍미가 확 오는데 이 찜닭이랑 <laughs> 정말 잘 어울려요. 와,
아,
와, 폭포수처럼 치즈가
음,
와. 저 이제 감자랑 감자 and 치즈. 감자랑 치즈는 그냥 끝판왕 조합 아닙니까?
진리죠.
포테이토 치즈는 <laughs> 와, 이거 무조건 시키세요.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아, 아니 우리 이거 기준을 딱 정해드리자. 이 방송을 보고 이제 여기 드시러 오시는 분들 이거 두 메뉴 다 먹어야 되는데 어떡해?
음.
우리 사실 대갈비 찜닭 너무 맛있잖아.
네 명이서 오세요. 그러면 해결됩니다.
어.
네 명이서 이 인 이 인짜리 시켜가지고 나눠 드세요.
와. 어, 진짜 똑똑해.
진짜 똑똑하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는 원래 찜닭 매니아거든요.
음.
원래 찜닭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그냥 저도 어, 크림 찜닭 사실 아까 말할 때 음, 나 그냥 일반 찜닭이 좋은데 생각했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진짜 일반 찜닭의 그런 달짝지근하고 찜닭 소스 같은 그런 감칠맛 나는 맛이, 맛이 나면서 동시에 그런 크리미한 고소한 풍미까지 잡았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여기가 살짝 맵싹한 맛이 나기 때문에 치즈에 찍어 먹어도 전혀 느끼하지 않고요. 그냥 와, 고소함의 그 풍미가 풍미가 와, 맛있겠다.
이렇게 치즈 탁 얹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죠?
음!
자, 이렇게 치즈를 싹 감쌉니다.
와.
이렇게 싹 감싸가지고요. 우와, 꾸덕꾸덕한 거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먹을 거예요.
떨어질 거 빨리 빨리 입속으로 슝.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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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리 먹어봐. 진짜 맛있어요.
음.
아 근데 치즈 뭐 쓰는지 궁금해요. 진짜 맛있어요, 치즈가.
치즈 딱 얹어가지고.
음.
음, 음, 음.
지금 입안에서 우유의 고소한 향기에 느끼함을 살짝 잡아주는 그 찜닭 소스의 맛이 잘 어우러져가지고 입안에서 그냥 확 풍미가 얼굴을 감싸고 있어요. 이렇게 행복하게. 아, 행복하네. 이거에 밥을 볶아 먹을 수가 있어요. 리조또가 되는 거죠.
약간 우리 일반적으로 원래 찜닭이나 이런 찜 메뉴 먹으면 밥 볶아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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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근데 일반적인 약간 복, 불그스름한 그런 볶음밥인데 여기는 밥 볶으면 진짜 리조또처럼 되겠네.
음.
크림 리조또처럼.
리조또가 되고, 근데 저는 그거보다 또 빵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 빵 찍으면 <laughs> 진짜 환상, 그 식빵만 버터에 살짝 구워가지고 찍어 먹으면 그만큼 이 소스가 정말 맛있어요.
오. 바게트 같은 거.
이 소스가.